일어난 일은 모두 좋은 일.
옛날 인도에 왕과 대신이 있었다. 왕이 조언을 구하면 대신은 항상 이렇게 말했다.
왕이시여, 이미 일어난 일은 모두 최고입니다.
왕은 그 의미를 몰랐지만 왠지 마음이 놓였고 대신을 매우 총애하였다. 그러나 다른 신하들은 그 대신을 눈에 가시처럼 여겨 호시탐탐 끌어내릴 기회만 엿보고 있었다. 어느 날 왕이 손가락을 다치는 일이 있자 다른 신하들이 대신에게 물었다.
왕께서 손가락을 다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대신이 대답하였다.
이미 일어난 일은 모두 최고입니다.
그러자 신하들은 왕에게 달려가 이를 고자질하였다. 그러자 왕은 화를 내며 자신의 부상마저 최고라고 말하는 대신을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다음날 사냥을 나간 왕이 그만 식인종에게 사로잡혀 버리는 일이 발생했다. 식인종들은 왕을 나무에 묶고 그들의 신에게 제물로 바치려 하였다. 그러다가 손가락에 부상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우리 신께 흠집난 제물을 바칠 수 없다.
라고 말하며 왕을 풀어주었다. 가까스로 궁전으로 돌아온 왕은 대신을 감옥에서 풀어주고 사과하였다.
네 말대로 손가락을 다친 것은 최고의 좋은 일이었구나. 내가 어리석어 지혜로운 너를 감옥에 가두었으니 나를 용서하라.
그러자 대신은 미소 지으며 말하였다.
왕이시여, 왕께서 저를 가두신 것도 최고로 잘하신 일이십니다. 만약 제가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면 저도 함께 사냥을 나갔을 것이고 식인종에게 잡혀서 아무 상처가 없는 저는 죽었을 것입니다.